여러분 안녕하세요. BuzzBook TV 코스 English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토익을 해볼 거예요. 토익에도 문법 테스트도 있고 여러 가지 테스트가 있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코스 일 권 삼 과를 마쳤어요. 그래서 오늘 토익은 코스 일 권 삼 과에 대한 토익입니다. 여러분 배우셨으니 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많은 설명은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을 꾸준히 공부하신 분들은 설명을 반복해서 하면 지루할 수 있어요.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내용을 어, 문법 같은 거 중요한 거 잠깐 잠깐 짚어줄 수 있지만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이전의 강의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토익 시간에 여러분 그동안 배웠던 거 한번 기억을 더듬으면서 완성시키는 거예요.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이 토익 훈련은 이중 언어 사고와 의사소통을 위한 받아쓰기래요. 자, 시작합니다. 나는 개 한 마리를 기릅니다. 우리 기릅니다 할 때, 어, 이걸 영작하라, 동시통역하라 할 때 좀 난감하지 않아요? 나는 개 한 마리를 기릅니다. 어, 기릅니다를 어떻게, 어떻게 표현하지, 영어로? 그렇죠. 이럴 때 뭘 쓰는 거냐면 간단해요. I, 뭐죠? 나는 가지고 있다, 개 한 마리를. 내가 개 한 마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기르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I, 동사를 선택할 때는 항상 주어를 봐야 되는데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있죠? 그런데 몇 인칭만 신경 쓰라고 했어요? 삼 인칭. 왜? 삼 인칭은 좀 특별하고 좀 까다로운 인칭이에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나머지가 삼 인칭인데 삼 인칭만 신경 써라. 그리고 삼 인칭 하나 단수일 때 그거만 신경 써라. 그랬죠? 그러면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여기다가 단수 동사를 쓴다 그랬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니고 일 인칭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have야. 삼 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have. I have a dog. My father는 몇 인칭? I도 아니고 you도 아니니까 삼 인칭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버지는 자전거 한 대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하니까 뭐예요? 우리 have는 먹다, 가지고 있다. 자전거 한 대가 있습니다. 주어 누구누구는 있습니다니까 뭐죠? has. 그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가지고 있습니다. 뭘요? bicycle. bicycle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써가는데 시간이 걸리죠? 이번 강의는 이렇게 무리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하고 이렇게 쓰는 것을 예시로 보여준 거고 여러분은 혼자 이걸 공부하셔야 돼요. 혼자. 그의 누나는 차 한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나니까 삼 인칭 단수죠? 가지고 있다 뭐죠? have, has? 둘 중에 네, 맞습니다. has입니다. has. 여기만 요거는 여러분이 쓰세요. 당신은 영어책을 한 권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다. you니까 이 인칭이니까 뭐다? have이다. 그 다음에 her mother 몇 인칭? 삼 인칭만 신경 쓰라 그랬죠? 삼 인칭 단수, her mother 삼 인칭 한 분이니까 단수. 그래서 have다, has다, has.
지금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로 해석이 되고 있죠. have 동사 가지고 있다. 여기는 기릅니다는 좀 특별한 해석인데 요거를 요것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have 동사였습니다. 그들은 뭐예요? 아침 식사를 합니다. 먹다죠. They, 그들은 주어 먹다 뭐죠? 주어가 삼 인칭 그들, I도 아니고 you도 아니니까 삼 인칭인데 복수다. 단수만 신경 쓰랬죠. 그러면 복수면 그냥 have. 무난한 동사입니다. 주어가 have, 수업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어 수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we 주어가 일 인칭이니까 have입니다. 그렇죠. An English class every day. 그 다음 Peter. 피터가 사람 이름이죠. 주어가 사람 이름이니까 삼 인칭 단수다. 한 명이 있습니다. 피터 형이 한 명 있다. 형을 한 명 가지고 있다. 그런 뜻이죠. Peter have예요, has예요. 삼 인칭 단수만 신경 쓰랬죠. 삼 인칭 단수는 뭐랬죠? has. S 붙인다. 그 다음 피터 형, a brother. 헬렌, 헬렌도 사람 이름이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헤어스타일이 새로워졌습니다. 새로워졌습니다. 또 어떻게 표현해? 그렇지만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고 그랬죠. Has a new hairstyle 쓰시면 돼요. 우린 다 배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건 집에서 혼자 공부하세요. 영어로 말해볼까요? 시작. Oh, be careful. 작은 눈들아, little eyes. 너희들이 보는 것은 what you see죠. 동시통역이에요. Oh, be careful, little eyes, what you see. Oh, be careful, little ears, what you hear. Oh, be careful, little hands, what you do. Oh, be careful, little feet, where you go. Oh, be careful, little heart, whom you trust. Oh, be careful, little mind, what you think. For the Father above is looking down in love, so be careful. 여기까지 다 하셨나요? 여기까지 다 하신 분들은 그동안 공부를 쭉 하신 분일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공부는 쉬지 않고 꾸준히 해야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덤성덤성 빼먹으면 어딘가 모르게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꾸준히 하세요. 자, 그 다음 보겠어요. 자, 올바른 말을 찾아 표시하세요. 여기서는 이유를 잠깐 잠깐 짚어가겠어요. 오, 조심해. 조심해가 뭐죠? Be careful이죠. Be careful입니다. M, R, is가 다 이 비동사에 속한데 왜 여기는 am이나 are나 is를 안 쓰고 왜 be를 썼는지 잠깐 설명하자면 명령문이라 그래요. 명령문 때는 앞에 동사 원형이 오는데 좀 어렵죠? 음, 동사 원형이라는 것은 얘가 원래 원래 be라는 대표예요, 대표. 우리 회사 가면 대표님 그러잖아요. 옛날에 사장님인데 대표님 밑에 이사님 있고 차장님 있고 직원 있고 그러잖아요. 이 비동사가 세 가지 있는데 우리 대표가 바로 be라고 부르는 거예요. 대표님이에요. 잘 알아들으세요. Be. 그래서 명령문일 때는 대표되는 동사가 오는 비동사. 원형이라고 그래요. 원형. 동사의 원형. 대표 동사예요. 명령문에는 동사에 뭐가 온다? 동사의 원형. 대표 동사가 온다. 아셨죠? 자, be careful. 그다음 너희들이 보는 것을 너희들이 보는 것을 little eyes, 왜 eyes s를 붙일까요? 복수기 때문에 눈은 둘이잖아요. 그 다음에 눈이니까 보는 거죠. 보는 거니까 what 어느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거를 눈으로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비슷비슷한 단어죠. 다 W, W, W로 시작하는데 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파닉스 읽어가면서 연습해 가면서 공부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이미 다 알고 있는 분들은 이런 과정이 필요 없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잠깐 짚어가는 거예요. 자, what 끝에가 t, t 사운드 what 예요. What you see. 여기 see예요. See 잘 보세요. What you see. 이것도 C인데 C S 붙였죠? 이런 거 없어요. What you see. 자, 그 다음 작은 귀들아 little ears 복수죠. S 귀가 둘이니까 너희들 듣는 것 what, what 요거죠. 눈으로 익히세요. What you 듣다 hear 여기 있습니다. Hear, hear. 자, 그 다음 작은 손들아 little 손들이 두 개죠. 우리가 S 붙였어요. 손들아 너희들이 하는 것 것이니까 what이죠. What 요거예요. What you 하다 do 이거 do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여러분 통문자로 단어를 외우는 거예요. 그 다음 작은 발들아 뭐죠? Little 발들이 복수라고 그랬죠. 요건 foot 발 하나, 요거는 발들 feet. 그 다음 너희들이 가는 곳이니까 이건 것이 아니랬잖아요. 것이면 what인데 곳이니까 장소죠. 장소는 where 요겁니다. Where where you 가다 where you 가다가 뭐야? Go where you go. 작은 마음아 little heart죠. Heart. 마음들이 뭐 여러 개의 마음이 아니잖아요. 마음 하나죠. 마음아, 음, 사람이니까 whom you trust, 믿는 사람. 자, 작은 생각아, little 생각, mind죠. Mind, 그 다음에 what you, 네가 생각하는 것, what you 생각하다, think. 왜냐하면 for, for the Father above, above는 하늘 위에 뜻이라 했죠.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가 주어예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대. Looking down. 보고 계시대요. 하나님께서 몇 인칭이에요? 삼 인칭이죠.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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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고 is가 나오는 거죠. Is looking down in love. S 붙이는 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현재일 때 s를 붙이는 걸로 사용한다. Is. 과거도 과거일 때는 was. 듣고 생각나는 것이나 느낀 것을 쓰세요. 그랬어요. 이것이 좀 어려운 거죠. 여러분 생각을 쓰는 거니까 한번 들어보겠어요.
Oh, be careful, little eyes, what you see. Oh, be careful, little ears, what you hear. Oh, be careful, little hands, what you do. Oh, be careful, little feet, where you go. Oh, be careful, little heart, whom you trust. Oh, be careful, little mind, what you think. For the Father up above is looking down in love. So be careful.
여러분 느낀 것은 뭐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 보고 계시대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막 어디로 가는 것, 우리 손으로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나는 어떤 것을 느꼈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스럽게 보고 계시니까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을 조심해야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중에서. 왜냐하면 내가 손으로 하는 것, 말로 하는 것 조심할 수가 있지만 생각은 확 스쳐갈 수도 있잖아요. 어떤 나쁜 생각이나 옳지 않은 생각이 확 내 마음을 차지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는 생각하는 것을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영어를 한번 써볼게요. I will be. 나는 조심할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을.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도 나름대로 생각했던 것, 느꼈던 것을 이렇게 우리가 배운 문장을 활용해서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훈련하는 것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굉장히 향상시킬 거예요. 꼭 하세요. 그 다음, 다음에 우리말 영어로 써봅시다. Be 조심하니까, 조심해니까 뭐죠? Be careful. 여러분 이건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다 배웠어요. 여러분 스스로 BuzzBook 노트를 펴놓고 쓰세요. 쓰기도 해야 돼요. 알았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씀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아, 이 단어를 더 잘 읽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또 학교 학생들은 당연히 써야 되죠. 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써볼 때 비슷비슷한 단어 중에서 구별할 수 있어요. 내가 읽을 때조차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토익 시간에 여러분 그동안 삼과 배웠던 거 총 복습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쭉 공부하신 분들은 아주 쉬웠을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코스 일 권 사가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조금 공부 소홀히 하셨던 분들 또는 중간에 들어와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사과 단어부터 열심히 어, 공부하세요. 단어가 기본이에요. 저희들이 배우는 단어는 단순한 하나의 어휘만을 하는 게 아니고 그 몇 개의 단어가 모여서 구나 절로 만들어진 단어도 많이 암기를 해요. 그 단어부터 여러분 speaking으로 연습하면은 더 확장해서 문장에 나올 때 여러분 잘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이 단어 배울 때에도 문장의 구조, 또 문법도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러니 단어 중요한 거예요. 단어를 모르면 영어를 할 수가 없어요. 단어가 가장 기본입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